천하제일 오십 년. 축산 발전을 통한 풍요로운 삶과 건강 증진이란 오직 한 길만을 걸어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웃고 함께 땀 흘리며 꿈을 현실로 일구어냈습니다. 국민 모두가 하루하루 먹거리 해결에 급급했던 천구백육십 년 축산 부국의 꿈을 안고 제일산업주식회사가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 사월 십칠일 처음으로 사료를 제조하였습니다. 밀가루 공장 창고 한켠을 작업장으로 하여 삽으로 사료를 배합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척박한 환경이었으나 꿈과 이상이 작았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공장을 신축하고 분쇄와 배합이 사료 가공의 전부였던 시대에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가공 방법이었던 펠렛 사료를 국내 최초로 선보이며 사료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제일산업주식회사에서 제일사료 주식회사로 상호를 변경하였는데, 그 당시 제일사료는 국내에서 사료를 가장 많이 생산하고 판매하는 회사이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하루 생산량 사백 톤 규모의 대전 공장을 신축함으로써 군산시대를 마감하고 대전시대를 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전문 경영인이 영입되면서 기술과 품질 혁신이 이루어졌으며 활동의 중심이 고객과 현장이 되었습니다. 또한 연구농장과 기술연구소를 설립하여 오늘날 천하제일 기술력의 초석을 쌓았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후레이크 가공시설을 추가하고 양어 사료 제조를 시작함으로써 축종을 다변화하였으며 그 결과 대리점 체제의 사업을 할 수 있는 기반을 확실하게 마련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천호통산 주식회사를 인수함으로써 포천, 파주, 양주 등 북부시장을 개척하는 계기를 마련하였으며 이때부터 천하제일 사료라는 상표를 사용하였습니다. 직원들 모두에게 우리가 하는 일이 명실상부하게 천하제일이어야 한다는 확실한 목표의식을 불어넣었으며 궁극적으로 회사 위상을 크게 끌어올리게 되었습니다. 천하제일과 함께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천하제일 사료는 우수한 품질과 신용, 혁신적인 기술로 대한민국 사료산업 오십 년을 선도해왔습니다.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이 시작되던 천구백구십 년 수입 쇠고기에 맞서기 위하여 한우 고급육 생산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였고 천구백구십삼 년 국내 최초로 한우 고급육 생산 프로그램을 개발, 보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오 년에는 새로운 등급 체계에 대응하여 일본 수유생명과학대학, 영남대학교 한우연구소, 일본의 대표적인 대단위 비육농장인 마스나가 목장과 공동 연구 끝에 상상 이상 한우 고급육 프로그램을 탄생시켰습니다. 이천십일 년 업계에서는 처음으로 한우연구소를 출범시켰고 연말에는 한우능력평가대회와 농업인의 날 한우 부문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젖소 혈액 내 대사물질로 젖소의 건강과 사양관리의 적정 여부를 판정하는 천하제일 젖소 혈액검사 엠피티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오랜 기간 축적해온 첨단 기술로 실질적으로 어떤 경쟁사도 흉내낼 수 없는 천하제일만의 노하우이며 엠유엔 분석과 함께 국내 최초로 도입된 우군 건강관리 시스템으로서 일본의 검증된 기술을 기초로 개발된 매우 과학적인 목장 컨설팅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력은 밀컴, 에스유티 등의 전산 프로그램과 함께 천하제일의 자랑입니다. 네덜란드 카우다이스 바우다사로부터 도입한 사료평가 시스템과 가공 기술을 바탕으로 개발된 시너지 제품은 한국 착유 후 사료 역사를 새로 쓴 제품으로서 종전보다 낮은 생산 비용으로 유지율과 유량을 크게 개선시켜 고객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천이 년 미국 에이키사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개발된 원샷은 조사료와 노동력 절감으로 경제성과 편리성을 동시에 해결하였다는 평가를 받으며 지금까지도 고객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고품질의 전통을 이어온 천하제일 양돈 사료는 유럽과 미국 등의 세계적인 업체와 기술 제휴를 통하여 최고의 기술력을 지켜왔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국내 최초로 자돈사료 전용 공장을 준공하였고 소프트 펠렛 사료를 개발하는 등 대한민국 양돈 사료의 가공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계속되는 양돈장 질병을 극복하기 위해 유전공학적 기법을 적용한 제노탭과 생체 면역을 활용한 아이에프티 서비스 등을 개발하였으며 이는 경쟁자들이 모방할 수 없는 수준 높은 기술이었습니다. 천하제일사료가 개발한 피팜스와 농장 정밀관리 서비스 에스에스 프로그램은 농장의 실제적인 문제점을 찾아내 해결하는 농장 컨설팅 시스템으로 양돈 전문가와 수의사가 직접 방문하여 농장을 진단하고 해결책을 제안하는 서비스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과 이천 년 두 차례 걸친 하림과의 기술 이전 협약과 그 기술 이전을 통한 하림의 성과 향상으로 천하제일의 양계 기술이 업계 최고 수준임을 확실하게 입증하였습니다. 오랜 기간에 걸친 연구활동으로 이상적 단백질 개념을 기초로 하여 아미노산 수준을 최적화시킨 양계 사료를 개발하였으며 국내 최초로 사료 공정 위생검사 기준을 만들고 적용하여 양계 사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덜란드 사료 전문 연구소인 에스에프알과의 기술 제휴를 통해 최신 영양이론을 도입함으로써 산란계, 종계의 유전적 잠재력을 극대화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대전 특수사료 공장 신축으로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한 양어 부문은 천구백구십팔 년 함안 양어 공장 준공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양어 전문가를 초빙하여 최고의 가공 기술과 생산 방식을 전수받음으로써 양어 사료의 생산 및 사양 기술을 크게 발전시켜왔으며 오늘날에는 미국, 일본, 싱가포르, 필리핀 등으로 수출해 국제적으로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중앙연구소의 노하우와 탁월한 제조 기술력이 집약된 애완동물식품은 전국 주요 대형마트와 동물병원에 공급되고 있으며 수입 제품에만 의존해오던 국내 시장에 돌풍을 일으키며 급격하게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켄터키의 말 전문 연구소인 케이알사와의 기술 협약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말 영양 기술을 도입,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천하제일사료는 말 영양 세미나를 지속적으로 개최하여 국내 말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먹는 식품, 사료부터 깨끗하게. 가축에게 좋아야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이천삼 년 천하제일사료는 대전, 인천, 함안, 익산 등 네 개 지역의 생산 거점과 일곱 개의 전용 사료 생산 설비를 갖춤으로써 고객들에게 신선한 사료를 적기에 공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아이에스오 구천이, 이천 년 아이에스오 구천일 국제 품질을 획득하여 제조 공정을 표준화하였고 이천육 년 전 공장이 해썹 인증을 획득함으로써 업계 일 위에 걸맞는 안전하고 위생적인 고품질 사료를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중국의 소주 하림유한공사를 설립하고 제일 공장을 준공, 처음으로 해외에 진출하였으며 최근에는 요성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 개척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새로운 연구활동 터전인 천하제일사료 하림중앙연구소를 설립하여 천하제일은 과학과 기술을 기반으로 사업을 운영하는 회사임을 대내외에 다시 한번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해 판매량이 백육만 톤에 이르러 창사 이후 처음으로 백만 톤을 초과하였고 이천십이 년에는 백삼십만 톤에 이르러 한국 축산업 발전에 보다 큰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한우능력평가대회에서 이 년 연속 대통령상을 수상하였고 한우경진대회에서의 국무총리상, 전국 축산물 품질평가 우수농가 시상에서 한우 부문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더 나아가 농업인의 날 행사에서도 양계와 양돈 부문에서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는 등 각종 대회에서 주요 상을 석권함으로써 천하제일이 명실상부한 업계 일 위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입증하였습니다. 천하제일의 지나온 오십 년은 끊임없는 기술 개발의 역사였으며 고객 성공을 위하여 모든 역량을 집중해온 나날이었습니다. 천하제일과 함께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천하제일의 약속을 앞으로도 계속 지켜나갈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프랑스 인비보사와의 기술 제휴를 시작하였고 칠월부터는 삼 사 통합 경영으로 천하제일 우리는 새로운 오십 년을 향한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연 이백만 톤 시대에 대비하여 각 지역별로 새로운 생산 기반을 확보하고 세계적인 수준의 생산 효율을 확보함으로써 천하제일 고객 모든 분들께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해 나가고자 합니다. 국내 최초로 애완동물식품 전용 공장을 건립하여 우리나라의 반려동물 산업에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것입니다. 우수한 인재를 육성하고 연구농장 시설을 확충하여 중앙연구소의 연구개발 기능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대한민국 사료업계의 종가로서 천하제일, 우리는 그 역할과 책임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내일의 길 위에 서서 더 큰 성공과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바르고 의롭게 내일을 준비하겠습니다. 천하제일 새로운 오십 년, 고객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